안녕하세요. 경제와 돈의 흐름으로 세상을 읽어주는 남자, 여러분의 금융 멘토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달달 외웠던 역사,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오늘은 교과서가 알려주지 않는 1차 세계대전 이면에 숨겨진 진짜 동기, 즉 돈의 흐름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는 100년 전 이야기지만 놀랍게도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을 움직이는 방식과 소름 돋게 똑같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통찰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금융지능과 자산 증식을 위한 최고의 투자가 될 겁니다. 부의 지혜는 바로 이런 숨겨진 역사를 이해하는 데서 시작되니까요. 자, 시작하죠. 미국이 유럽에 군인을 보내기 전에 뭘 먼저 보냈을까요? 바로 돈입니다. 수십억 달러. 미국 군복을 입은 누군가가 총 한 발 쏘기 훨씬 전부터 막대한 돈이 조용히 대서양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미군이 프랑스 땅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월스트리트는 이미 자기 편을 정해놓은 상태였습니다. 연합군은 독일과 싸우고 있었지만 사실 그보다 더 무서운 적, 바로 파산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은행들은 그들이 지는 걸 내버려 두기엔 너무 깊이, 너무 많이 투자해버렸죠. 1914년 8월 유럽 전역에 전쟁의 포성이 울려 퍼졌을 때 미국은 공식적으로 중립국이었습니다. 당시 대통령 우드로 윌슨은 생각뿐만 아니라 행동에 있어서도 공평무사할 것이라고 선언했죠. 하지만 여러분, 중립이라는 건 아무런 비즈니스 이해관계가 없는 나라나 누릴 수 있는 사치입니다. 당시 미국은 어땠을까요? 이해관계가 넘쳐났죠. 영국 해군이 바다를 장악하자 독일은 봉쇄되었고 세계의 무역로는 하룻밤 사이에 다시 그려졌습니다. 미국은 이 혼돈의 중심에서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으로 떠올랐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눈에는 이 혼돈이 거대한 기회로 보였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철강, 곡물, 군수품, 석유 등 온갖 물자가 절실히 필요했고 이걸 공급해줄 수 있는 유일한 중립 경제대국은 미국뿐이었죠. 1915년이 되자 미국 공장들은 평화를 위해서가 아니라 전쟁을 위해 풀가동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J.P. 모건 주니어. 그의 아버지는 1913년에 세상을 떠나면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민간 은행 제국을 남겼죠. 말 그대로 다이아 수저 그 자체였습니다. 모건은 재빨리 자신의 회사를 연합국의 재정적 생명줄로 포지셔닝했습니다. 영국은 J.P. 모건앤코를 미국의 공식 구매 대리인으로 지정했고 곧 프랑스도 그 뒤를 따랐습니다. 모건은 기관차부터 총알까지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주문을 조정하며 모든 거래에서 수수료를 챙겼습니다. 이론상 미국은 중립이었지만 현실에서는 미국 경제가 연합군 전쟁 기계의 연장선이 되어버린 겁니다. 마치 우리가 특정 기업 주식에 몰빵하면 그 기업의 운명에 내 미래를 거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연합국이 돈이 바닥나기 시작한 겁니다. 1915년 말 영국의 금 보유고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말 그대로 수톤의 금괴를 대서양 너머로 실어날라 무기 값을 치렀습니다. 당시 사진을 보면 무장 경비원들이 뉴욕 항구에서 금괴를 호송하는 모습이 찍혀 있는데 한 제국의 보물이 군대를 유지하기 위해 바다를 건너는 처절한 장면이었죠. 금이 떨어지자 모건은 신용을 제공했습니다. 1915년 그는 월스트리트 은행 컨소시엄을 통해 당시 역사상 최대 규모인 5억 달러의 대출을 주선했습니다. 이게 지금 가치로 얼마냐면 대략 수십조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당시 미국 연방정부 1년 예산이 10억 달러가 채 안 됐는데 민간은행이 정부 예산의 절반을 통째로 빌려준 겁니다. 스케일이 다르죠? 이후 2년 동안 이 대출액은 20억 달러 이상으로 불어났습니다. 미국의 민간은행가들이 사실상 연합국의 전쟁 자금을 소유하게 된 셈입니다. 만약 영국이나 프랑스가 패배한다면 그 빚은 공중으로 사라질 겁니다. 월스트리트는 금융 대재앙을 맞게 되고 미국 경제 전체가 함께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죠. 영끌에서 투자했는데 그게 상장 폐지되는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끔찍하죠? 윌슨 대통령도 그의 재무장관도 워싱턴의 모든 경제학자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재무제표는 똑같은 말을 하고 있었죠. 중립은 더 이상 불가능하다.
미국은 한쪽의 승리에 자신들의 금융적 미래를 걸어버린 겁니다. 하지만 대중들에게는 여전히 유럽 놈들의 전쟁일 뿐이었습니다. 미국인들은 남북전쟁이 끔찍한 기억이 아직 생생했기에 전쟁에 휘말리고 싶어 하지 않았죠. 윌슨 대통령은 1916년 재선에서 그는 우리를 전쟁에서 지켜냈다는 슬로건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물밑에서는 돈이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1916년 말 연합국의 신용 한도는 무너지기 직전이었습니다. 영국은 새로운 자금이 절실했지만 미국 의회는 민간은행들이 나라를 전쟁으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닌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모건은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미국 수출업자를 통해 신용을 연장하고 무역 계약서 안에 대출을 숨기고 남미나 캐나다의 중립적인 중개인을 이용해 자금 흐름을 위장하는 등 온갖 편법을 동원했죠. 이 방법은 한동안 먹혔습니다. 더 이상 먹히지 않을 때까지. 1917년 초 영국은 새로운 신용 지원이 없으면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을 선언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디폴트는 단순히 영국 재무부를 파산시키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월스트리트를 파괴할 겁니다. 모건, 내셔널 시티은행 등 수많은 금융기관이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했죠. 그해 겨울, 모건이 대표단이 재무부 관리들을 만났을 때 그들의 입장은 명확했습니다. 영국이 무너지면 우리도 무너집니다. 바로 그때 마치 짝이라도 한 것처럼 세상이 완벽한 명분을 제공합니다. 1915년 5월 7일 독일 잠수함 유보트가 아일랜드 해안에서 영국 여객선 루시타니아호를 어뢰로 격침시켰습니다. 1200명에 가까운 민간인이 사망했고 그중 128명이 미국인이었습니다. 신문들은 분노로 들끓었죠. 독일 정부는 그 배가 군수품을 싣고 있었다고 주장했지만 영국은 부인했습니다. 수십 년 후 잠수부들이 확인한 결과 독일 말이 맞았습니다. 루시타니아호의 화물칸은 탄약으로 가득 차 있었죠. 하지만 1915년에는 그 진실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대중의 여론은 급격히 독일의 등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루시타니아호 사건 이후에도 윌슨은 참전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아직 전쟁 준비가 되지 않았거든요. 경제는 호황이었고 주식시장은 치솟았으며 미국 은행들은 막대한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굳이 이 모든 것을 걸고 도박할 이유가 없었죠. 싸우지 않았을 때의 리스크가 더 커지기 전까지는요. 그 순간은 1917년 초에 찾아왔습니다. 독일이 미국 상선을 위협하는 무제한 잠수함 작전을 재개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침범한 전보 사건이 터졌습니다. 독일이 멕시코에게 미국을 공격하면 텍사스, 뉴멕시코, 애리조나를 되찾게 해주겠다고 제안한 비밀 전보가 폭로된 겁니다. 도덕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완벽한 타이밍이었죠. 대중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1917년 4월 윌슨 대통령은 의회 앞에 서서 독일에 대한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그의 연설은 고결했습니다. 세계는 민주주의를 위해 안전해져야 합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수사 뒤에는 또 다른 진실이 있었습니다. 세계는 미국 채권을 위해 안전해져야 한다. 몇 주 만에 미국 정부는 월스트리트의 사적인 대출을 국가부채로 전환시켰습니다. 자유채권 캠페인은 시민들에게 군인을 지원하기 위해 국채를 사라고 촉구했습니다. 현실은 어땠을까요? 그 채권은 모건이 만들었던 바로 그 빚을 갚는 데 쓰였습니다. 이제 은행가 대신 납세자들이 보증을 서게 된 거죠. 이거 완전 위험의 사회화, 이익의 사유화 아닙니까? 리스크는 국민 세금으로 막고 돈은 은행가들이 벌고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이죠? 사상 처음으로 평범한 미국인들이 대규모로 정부에 돈을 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전쟁 기간 동안 미국은 이 채권을 통해 200억 달러 이상을 모금했는데 이는 원래 민간 대출의 10배에 달하는 금액이었습니다. 금융 리스크는 완전히 국유화되었고 월스트리트는 애국심이라는 포장지로 자신들을 구원했습니다. 전쟁 경제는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공장들은 수백만 명을 고용했고 기업 이익은 치솟았습니다. 농부, 제조업자, 금융가 모두 전례 없는 이익을 봤죠. 미국의 GDP는 2배로 뛰었습니다. 그리고 1918년 전쟁이 끝났을 때 미국은 세계 최대의 채권국으로 부상했습니다.
한때 세계 금융을 지배했던 유럽 제국들은 이제 빚더미에 허덕이고 있었죠. 바로 미국에 갚아야 할 빚 말입니다. 사상 처음으로 세계 권력의 균형추가 뉴욕으로 기울었습니다. 과거 세계의 은행가는 런던이었지만 이제는 월스트리트였습니다. 1917년에 시작된 이 패턴은 20세기 전체를 정의하게 됩니다. 빚으로 전쟁 자금을 조달하고 그 빚을 영향력으로 전환하며 그 영향력을 이용해 제국을 건설하는 방식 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전쟁 발발 불과 4년 전인 1913년에 만들어진 새로운 기관, 바로 연방준비제도, 즉 페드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페드는 너무나 당연한 존재지만 당시에는 혁명적인 기관이었습니다. 1907년 금융공황은 규제 없는 은행업의 혼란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죠. 시장이 붕괴했을 때 정부가 아니라 J.P. 모건 개인이 나서서 구제금융을 조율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금융 안정이 한 사람의 재산에 달려있다는 불편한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연준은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최후의 대부자 역할을 하고 금리를 통제하며 유동성을 관리하는 것. 하지만 동시에 권력을 중앙으로 집중시켰습니다. 돈을 정책으로, 은행업을 통치 행위로 바꾸어 놓았죠. 1차 세계대전 동안 연준의 진짜 역할이 명확해졌습니다. 자유채권 판매를 조정하고 재무부의 차입을 안정시키고 인플레이션을 관리하여 전쟁 기계의 자금이 마르지 않게 했습니다. 연준은 더 이상 단순한 금융 규제 기관이 아니라 전시 경제의 심장이었습니다. 중앙은행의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전쟁이 끝났을 때 세계 경제 지도는 완전히 새로 쓰였습니다. 미국은 유럽의 빚문서를 쥐고 있었고 달러는 영국 파운드를 대체하며 세계 기축통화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에는 어두운 대가가 따랐습니다. 민주주의와 금융 사이의 경계가 영원히 흐려진 것입니다. 모든 전쟁을 끝내기 위한 전쟁이라고 불렸던 이 전쟁은 전혀 다른 것을 증명했습니다. 바로 전쟁은 관리될 수 있고 수익화될 수 있으며 반복될 수 있다는 사실을요. 미국이 은행가들을 구하기 위해 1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다는 이론을 음모론으로 치부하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연설이 아니라 장부를 보십시오. 1917년 봄, 미국 경제의 운명은 연합국의 운명과 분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독일의 승리는 영국과 프랑스 정부를 파산시키고 월스트리트가 빌려준 수십억 달러를 휴지 조각으로 만들었을 겁니다. 중립을 지키는 것은 경제 붕괴를 의미했고 전쟁은 유동성을 의미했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비밀스러운 조직이 연기 자욱한 방에 모여 수백만 명을 이익을 위해 죽음으로 내몰기로 결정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훨씬 더 미묘하고 강력한 것을 의미합니다. 일단 돈이 시스템을 정의하게 되면 도덕은 그 시스템을 정당화하는 언어가 됩니다. 이상은 제국이 자신들의 재무제표를 설명하는 방식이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윌슨 대통령이 재무부가 조용히 민간 부채를 흡수하는 동안에도 진심으로 민주주의에 대해 연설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은행가들이 전쟁에 자금을 대는 동시에 자선 활동을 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하죠. 그들은 악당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금융이 더 이상 권력의 도구가 아니라 권력의 기반이 되는 새로운 질서의 설계자들이었습니다. 1917년의 유산은 오늘날에도 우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같은 역학이 다른 형태로 나타납니다. 전쟁은 자유, 안보, 인권과 같은 원칙으로 정당화되지만 그 자금은 이해관계에 의해 조달됩니다. 국가들은 도덕 때문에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경제가 이미 전쟁 상태에 있기 때문에 전쟁을 합니다. 제국의 확장은 더 이상 땅을 정복함으로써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신용을 통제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100년 전 미국은 현대 권력의 전쟁터가 지리가 아니라 유동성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은 1차 세계대전에 민주주의를 구하기 위해 참전했을까요? 아니면 자국의 은행가들을 구하기 위해 참전했을까요? 아마 둘 다일 겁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 장부에 한 가지 답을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미국을 부자로 만들었고 월스트리트를 글로벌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적인 자본을 공적인 권력으로, 빚을 운명으로 바꾸었습니다. 미국은 유럽을 정복한 것이 아닙니다. 장부 하나하나를 통해 유럽을 상속받은 것입니다. 정부가 이상을 위해 싸울 때 은행가들은 균형을 위해 싸웁니다. 깃발은 바뀌어도 장부는 언제나 승리합니다.